안녕하십니까. 개그뉴스 업다운의 강민석.
임솔지입니다.
저희 뉴스는 다른 뉴스와는 차별화되게 어떤 분들이 봤을 때 약간 움찔할 수도 있는 그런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심부름센터 불법행위 적발이 1년 새 33배가 늘었다고 합니다. 심부름센터 주 고객층은 남편의 불륜 등을 의심한 주부들로 파악됐습니다.
네, 경찰 관계자는 주부들이 주로 배우자의 불륜 등을 의심해 심부름센터에 손을 빌린다고 말을 했는데요. 현 심부름센터 함께 보시죠.
저 여기 심부름센터 맞죠?
예, 맞습니다. 어떤 일로 오셨나요?
아, 무슨 일을 할 수 있어요?
저희는 말이야, 자진심부름 줄서기, 선반 달리기, 못박기 서비스, 조의금 서비스, 그리고 알리바이 제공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야. 아, 그럼 뭐 거의 다 하겠네요?
아이, 그럼요.
야, 그럼 제가 이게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담배를 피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부엌, 화장실, 주방이 이 담배재 때문에 살 수가 없어.
담배 피는. 아, 그럼 어떤 사람으로 구해드리면 좋을까요?
내가 이렇게 담배 필 때 재떨이 들고 이렇게 담배재 이렇게 받아줄 사람, 그런 사람도 좀 구해주세요. 금방 구할 수 있죠?
없어.
네?
가.
아니, 뭐.
안 가? 내가 살다 살다 심부름센터 하면서 저런 사람을 또 처음 보네.
어머, 안녕하세요.
최 여사!
네, 제가 저번에 남편 추적해달라고 한 거 있잖아요. 그거 결과 나왔다 그래서 나왔는데 어떻게 됐죠, 결과가?
그 결과가 나왔어요.
아,
남편분이 이 홍대 이태원 술집을 자주 드나들면서, 그리고 집에서도 이 의심 가는 행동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어머,
제가 남편분의 이 GPS로 지금 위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그게 돼요?
자, 지금 남편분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얼른 도망가세요. 숨으세요, 숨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예.
네.
혹시 여기가 심부름센터 맞나요?
아, 잘 찾아오셨네요.
예.
최고의 최선을 다하는 해피 심부름센터의 저는 이진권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제 아내가 요즘 외도가 났는지 권태기인지 집에 안 있고 막 밖에 싸돌아다니더라고요.
예. 아내가?
그래서 위치 추적 좀 부탁하려고.
오. 잘 찾아오셨네요.
그럼 그 기계를 어디 핸드백이나 이 가방에 붙여야 되나?
아이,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요새는 이 GPS 추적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것은 해결됩니다.
오, <laughs> 와, 대단하네.
자, 번호만 찍어주세요.
됐다.
근데 너무 심하신 건가 봐요.
아, 말도 마세요. 나이 먹더니 못생겨지고 괴팍해졌어요. 아주 성격이.
아, 못생기고 개팍하기까지.
나니까 결혼해주지? 말도 마요.
아유,
아유, 힘들다 진짜.
지겹겠네.
뭐? 당신 지금 뭐라고 했어?
뭐야?
당신 지금 뭐라고 했냐고! 뭐? 내가 늙더니 못생겨지고 성격이 괴팍해져? 아, 진짜!
네, 박근혜 대통령이 2013년 서울국제도서전에 참석, 총 5권의 책을 구입했습니다.
네, 계산은 도서 상품권으로 했다고 해요.
<laughs> 네.
<laughs> 네, 박근혜 대통령이 구입한 책들은 이런 책이 있습니다. 조선의 대표적 유학자인 율곡이와 우계성은이 주고받은 답성호원.
네, 그리고 알베르 까뮈의 소설 이방인의 흑백의 일러스트를 곁들인 일러스트 이방인.
네, 그리고 프랑스 작가 로맹가리의 소설 유럽의 교육.
네, 그리고 김정현 원광대 교수의 철학과 마음의 치유.
네, 정조와 홍대용 간의 문답을 기록한 정조와 홍대용의 생각을 겨루다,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서울국제도서전에 이어 책을 읽고자 하는 분위기가 많이 확산됐습니다. 지금 리포터가 업다운 서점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젊은이들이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네, 업다운 서점인데요. 서점에서 책을 고르고 계신 분한테 인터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요?
안녕하세요. 네, 방금 주문하신 책이 무슨 책인가요?
네, 때로는 나도 미치고 싶다라는 책을 구입했습니다.
아, 혹시 그 책을 주문하신 이유가 있나요?
아, 저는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는데 다른 건 다 잘 치는데 이상하게 미가 안 쳐져요.
네?
아, 미가 잘 안 쳐진다고요. 그래서 이 책을 산 거예요. 때론 나도 미치고 싶다.
아, 그럼 그 책 말고 또 따로 구매하신 책이 있나요?
요즘 어나니머스라는 사회 집단이, 해커 집단이 사회적으로 핫이슈잖아요.
네, 네, 그죠.
그래서 이 해커 집단에 들어가기 위해서 해커스 토익이라는 이 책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네?
해커 집단에 들어간다고요.
아니, 토익책 아닌가요, 이거?
에?
아니, 토익책 같은데요?
이게 토익 책이에요?
그럼 그 책 말고 그 외에 또 따로 구매하신 책이 있나요?
아, 한 권 더 있습니다.
아, 네.
F니까 청춘이다라는 책이에요.
F니깐 청춘이다?
그 청춘들을 난도질한다는 그 분이 쓰신 거 있잖아요.
그 김난도 씨가 쓰신 아프니깐 청춘이다 그거 아닌가요?
네? 아, 나 참. 어이가 없네. 아니, 다 아시는 분이 왜 저한테 인터뷰를 하시고 그래요?
아, 다른 분을 한 분 더 인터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댓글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댓글 학원도 생기고 심지어 댓글로 아르바이트를 하게 하는 회사도 운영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댓글 여사로 명성을 떨치고 계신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날도 더운데 왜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고 오셨어요?
아니, 제가 패셔니스타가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살짝 추위를 많이 타서요.
감기도 걸리셨나 봐요.
그런 건 아닌데 공기 중에 미세먼지에 좀 민감하다고 해야 될까?
댓글 여사로 굉장히 유명 인사가 되셨는데 댓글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꾸하기 구차한 글이라고 폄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 개인적으로 댓글을 추임새라고 생각해요.
추임새라뇨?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말을 하면 얼씨구 좋다, 그래, 그거야, 이런 식으로 흥을 돋궈주는 글을 말하죠.
네, 댓글여사님 소문에 의하면 대한항공 회원 탈퇴하시고 아시아나 신입회원으로 가입하셨다는데 왜 그러셨어요?
그 남양유업 사건 터졌을 때 윤창중 미국 성폭행 사건이 터져서 서서히 묻히듯이 이번에 아시아나 항공 사건이 터져서 댓글 사건이 묻히는 걸 감사하게 여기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저한테 모방이란 단어를 쓴 자체가 저한테 큰 모함이네요. 아니, 저같이 창의적인 일을 사람한테 그런 발언, 그 발언 당장 취소해주세요.
아, 맞.
공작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시나요?
일주일에 월수금, 그러니까 4시간씩 12시간 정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공작에 참여해서 얻어낸 성과물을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죠. 저같이 창의적인 일을 한 사람들은 공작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런 공작은 잘 공개를 안 하는데 특별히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제가 하고 있는 공작입니다.
이게 공작의 결과물입니까?
네, 그럼요. 사회자님은 공작하시면서 만들진 않으시고 여자분한테 작업만 거십니까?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오, 뭐야?
누나 생일 축하해.
뭐야! 야, 촛불이 왜 이렇게 많아?
아, 누나 나이가 얼만데 뭐 5개쯤 빼고 갖고 올 걸 그랬나? <laughs> 아니 뭐 누나가 아직까지 청춘인 줄 알아?
아니 근데 댓글여사님 왜 이렇게 촛불을 보고 무서워하세요?
아니, 원래 촛불에 대한 트라우마가 좀 있어서요. 그러니까 저기 광화문 있잖아요. 광화문에 갔더니 광화문 길바닥에 촛불이 쫙 깔려있는 거예요. 정부에서 절전 정책을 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광화문 길바닥에까지 그렇게 촛불을, 아휴, 진짜.
동생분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댓글돌이요. 누나, 나 오늘 안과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왜 안 까는 왜?
응, 그 게시판 내가 올린 글에 그 댓글이 안 보여. 아, 그 댓글이 안 보인다고. 어?
어머, 아유.
지금 카메라 큐사인 들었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들었어요?
이건 뭐예요? 사랑한다, 보고 싶다, 그립다, 꿈속에 매일같이 나온다. 여자친구가 보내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 원문 좀 봅시다.
원문이 아니라 오해입니다. 아니,
오해든 뭐든 원문을 봐야 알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아들에게가 아들? 어머니가 보내신 거예요?
자, 이렇게 원문에 목매이다가 실상 원문이 공개되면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개그뉴스 업다운의 임솔지.
강민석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